<laughs> 이다.
잠깐 쉴게요.
나를 죽이다니 부모 실격이야. 그렇게 하면은 얌띠가 뭐가 되냐뇨? 얌띠는 얌띠인데요?
다행이야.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.
얌띠는 뭐가 되지 않는데요?
나쁘지 않네.
하잉. 나 이거 사고 싶어. <clears throat> 것 같아. 이 세 번째. 무려 서머 파티 어쩌고 저쩌고 엠마랑 시셀라를 빵집 어쩌고 저쩌고 시셀라를 살 수 있는 좋은 기회. 시즌팩보다 싸지 않아요? 시즌팩 때 안 산, 안 산 사람의 잘못이지. 그러니까 샀어야지. 하지만 난 안 샀잖아요. 그 뭐냐, 아까 전에 일어나자마자 아이 됐다, 얘기 뭔 얘기하냐, 안 한다, 안 할란다 얘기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다.
<laughs> 어 그냥 얘기 안 할란다.
생존자 여러
어, 어, 안 해, 안 해. 어, 안 해, 안 해. <laughs> 아니, 일어나자마자 영양제랑 비타민 좀 먹었거든요. 와, 먹고 토할 뻔했어. 비타민은 맨속으로 먹으면 안 되는구나 하고 깨달았어.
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을 열어보는 거야.
갑자기 깨달은 이야기 하고 싶어. 맨속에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그거 다 따져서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. 나처럼 어 그냥 먹는 사람도 있어야지 약국이 잘 되지.
성취감이 있네. 잘 안 보일 거야. 될 거야. 이거 성취감이 있네.
자,
아,
해볼까? 해볼까? 나는
아 잘못 눌렀어. 하지만 이겼다. 하지만 졌다. 하지만 이겼다. 이겼다 할 수 있나 이걸?
색을 바꿔볼
이겼다!
빵.
그 사람이 저 지켜보겠다는데요? 좀 죽은 띠아의 말 따위 듣지 않겠어. <clears throat> 그니까요. 띠아가 아니야?
나한테도 많이 그렸었지. 날카롭게.
아이소리 나을걸. 아이소리 그립다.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어딜 가는
<laughs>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이 마커스 쌤님을 무시하지 마라. 쌤님은 알아서 잘 하실 거다. 그런 건 근처 부식도 확실히 장악해야 돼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? 확실하다, 확실해. <laughs>
안전지대가 줄어들고
운석이 떨어졌어.
어, 바로 도망갔잖아, 그냥. 위험, 그냥 살기감지 지렸잖아.
이제 귀족 치료를 기다려.
보시고. 아, 아, 으따가, 으뜨가.
다행이야.
야, 너희는 우리 이템으로도 지면, 우리가 이템으로 질 리가 없잖아.
나쁘지 않은 활용이 되었어. 위기를 넘겼구나.
아하하하.
빵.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
야.
어어어어. 자연스럽게 먹어, 그냥. 이거, 안 올, 어? 카드 안 올리죠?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<laughs> 내 게임 안 한 지 한 달째. 해도지 씨가 올린다고? 아니, 해도지 씨가 올리는 거면 올려야 되는데? 어?
빵. 위기를 넘겼구나. 나쁘지 않더라도 전력
얌띠 우지 제키러브. <laughs> 중국인이잖아, 다. 우리나라 사람들로 해줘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어? 와.
빙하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.
이걸 진다고? 이걸 진다고? 아르다야! 아르다야. 이를 얼마나 넣었는지 볼까?
음, 음. 둘이 합쳐도 나보다 안 되는구나. 어제 보이나요? 어제 피곤한 상태에서 칠칠오오오팔사팔 하고 구백, 아, 육천구백 점 온 거? 피곤할 때는 이터널 리턴을 하지 말자. 제가 님들을 위해서 몸소 보... 뭐가 불만이야? 말로 해. 아우, 씨. 왜, 왜, 왜 깜짝 놀라게 하냐고. 아우, 아우, 아우. 아니, 왜 여기서 둘이 복귀하고 있냐고. <laughs> 어이없어.
이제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.
<laughs> 그냥 레전드. 안 가도 되나요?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제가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거 좋아해서요.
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.
늘 목표가 다이아 가기인가 봐요. 아, 삼체가 끝까지 안 봐가지고, 아, 삼체가 봤었으면 이겼는데, 아, 일단 남의 탓해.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아니에요.
<laughs> 이다.
잠깐 쉴게요.
나를 죽이다니 부모 실격이야. 그렇게 하면은 얌띠가 뭐가 되냐뇨? 얌띠는 얌띠인데요?
다행이야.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.
얌띠는 뭐가 되지 않는데요?
나쁘지 않네. 이런 것도
오,
어디 따라와 보시죠.
루루룩.
절 암살할 순 없어.
안녕하세요.
조심해. 빵.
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.
안녕하세요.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이거 너네가 먼저 나 때렸잖아.
어림도 없죠. 안타깝게 낙쟁이 가르쳐드리죠. 절 암살할 순 없어.
쌤 빨리 잡아주세요. 으앙.
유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오메가가 나타났어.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. 오메가를 발견했어.
절정이에요. 어디 따라와 보시죠. 날카롭게.
아,
보기보다
어우. <laughs> 하와빠를 미치게 만든대. <laughs>
어, 특별한 재료잖아.
저쪽이야. 관리가 좀 필요하겠는데. 어림도 없죠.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. 환상의
선도해드리죠.
그래, 너무 많이 맞았네.
잠깐 쉴게요. 어림도 없죠. 다행이야.
아우.
나쁘지 않은 해결이 되었어. 슬슬 눈이 뜨겠어. 선물을 가져왔네요. 날 좋아하는
내가 나 죽일란다.
조심해요.
나 죽일란다.
깨어나고 싶지 않은데. 위기를 넘겼구나. 살아남았네. 찝찝하지만 대단하구나.
시간이 되었어.
관리가 좀 필요하겠네. 이런 구도라면 전략이 필요해. 잠깐 쉴게요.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.
어림도 없죠.
나 힐템이 없는데?
멈출 거예요. 어림도 없죠.
야야야야!
아,
아니!
인정할 수 없어요. 절대로.
까비. 누가, 누가 내 탓을 했어? 내 탓한 사람 없어요! 아니! 그만. 내, 내가 던져서 진 거잖아. 왜 그래? 그만, 그만. 진짜, 오히려 그런 오빠는 억까를 만들어요. 우리를 넘으면 안 돼.